두 번째 사연입니다.
드디어 선택이시네.
수학여행이에요. 수학여행.
수학여행 진짜 오랜만에 듣는 얘기네.
어.
예, 보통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 많이 가잖아요.
저 중학교 때도 갔습니다, 형님.
예.
응, 맞아.
음.
어디로 가셨어요?
형 경주 아니야?
경주. 네, 경주 맞아요.
어.
어디로 갔어요?
뭐 자연스러워.
제주도.
제주도.
저도 제주도
아이,
어.
갔었어요.
우리 윗세대 맞네.
아이, 무슨 소리예요?
형님 쨌다.
전 친구 집. 예. <laughs>
<laughs> 어, 역시
예, 저는 항상 예,
예,
남다르십니다 형님.
수학여행에 친구 여행 많이 해서 친구네
예, 친구 집으로.
어.
집에서
제일 부럽다 근데.
제일 편하죠.
수학여행 때 그, 그 동네 친구들 무리가 있어요. 여섯 명. 네, 그럼 친구네 집에 가서 자요. 뭐 친구네 어머니가 들어와가지고 야, 니 또 안 갔어?
음. 음.
<laughs> 어, 엄마 안 갔어요. 예. 그래요. 제주도. 제주도 좋죠. 네.
제주도 좋은 곳이죠.
음, 요즘은 그 수학여행으로 해외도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요즘 시대가 많이 바뀌었구나.
맞아요. 저희 때도 시도는 있었거든요.
네.
네.
투표를 했었어요 저희는.
어.
어.
과반수가 되면 중국이나 뭐 아시아 쪽 가고 일본 쪽 가고 안 되면 가는데 저희는 학부모들이 다 엑스표 쳐가지고 제주도 갔습니다.
아, 가까운 나라로.
그래요. 수학여행과 관련된 어떤 공포 사연인지 감이 안 잡히는데, 자, 사연을 읽기 앞서 우진님이 한 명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. 네.
아, 네.
어, 가장 물건 잘 팔 것 같은 사람.
또 시작이네.
아, 물건을요?
네. 아, 이 사람이 팔면 나는 사겠다 라고 하는 그 매력 지수도 사실상 있잖아요.
어. 아. 네.
네.
뭐 팔 거예요?
안녕하세요. 이 헤드셋을 사시면 이렇게 로보캅으로 변신할 수도 있고요.
네.
이걸로 이제 머리 <laughs> 예, 양머리도 할 수 있고 많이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어. 네.
예.
어, 매력 어필 또.
네.
네, 매력 어필.
<laughs> 네. 아, 결정했습니다.
네.
네.
뱅지님으로 하겠습니다. 네.
오케이! 너 양보한 것 같다 오늘. 나 좀 상당히 기분 나빠 이런 거.
아니에요. 에이 뭘 양보야.
예.
형이 이겼어.
아, 우진님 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.
치고 들어갈 틈이 없었어.
네.
<laughs>
통통통님 사연입니다. 수학여행을 앞둔 어느 가을이었어요. 가을 교복으로 갈아입은 지 한참 지났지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더운 나날이었습니다.
야, 우리 심심한데 분신사바 할래?
정말 뜬금없는 한 친구의 제안으로 점심시간을 이용해 분신사바가 거행되었어요. 남녀공학이었지만 남자 반, 여자 반 따로 운영되던 학교라 소문을 듣고 소녀들이 빠르게 모였습니다. 저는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짝꿍을 비롯해 제자리 바로 옆에서 분신사바를 했기에 제일 앞 일 열에서 관람하게 되었죠. 짝꿍 포함 네 명 정도가 모여가지고 손을 맞잡고 여러 가지 질문을 막 귀신에게 하기 시작했습니다. 남자친구는 생기는지, 다음 시험 성적은 어떨지, 풋풋한 여고생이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질문이 오갔어요.
하지만 별다른 일이 생기지 않자 친구들은 금방 흥미를 잃어갔습니다. 마침 오 교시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가 교실에 울려 퍼졌습니다. 동시에 오 교시를 담당한 목사님이 교실로 들어오자 아이들은 각자 자리로 빠르게 흩어졌습니다. 제가 다니던 학교의 재단이 종교와 관련된 곳이라 이렇게 주 일 회 종교 관련 수업을 받았어요. 그래서 오 교시는 목사님이 맡아 수업을 진행하셨죠. 저는 목사님이 들어오자마자 분신사바 때 썼던 종이를 구겨 창밖으로 던져버렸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. 제 자리가 창가 쪽이었는데 유리창이 쩍 금이 가버린 겁니다. 분명 분신사바를 하고 있을 때만 하더라도 멀쩡했던 유리창이 금이 가 있었어요. 드라마에서 불길한 일을 암시할 때 사진이 들어간 액자에 금이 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유리창 한 면에 크게 금이 가 있었어요. 유리창이 복선이었을까요? 분신사바를 했던 짝꿍의 상태가 갑자기 이상해졌습니다. 손을 막 떨더니 울먹이기 시작한 거예요.
저기 쟤 좀 조용히 하라고 해.
어? 뭐라고?
아, 시끄러우니까 쟤 좀 조용히 시키라고.
일순간 교실 안이 조용해지고 친구들을 비롯한 목사님의 시선이 저와 짝꿍 쪽으로 몰리는 게 느껴졌습니다. 시선이 모이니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. 짝꿍이 별안간 시끄럽다고 가리킨 곳은 놀랍게도 유리창이 금간 곳이었습니다. 목사님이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차마 분신사바 때문이라고는 말할 수 없었어요. 목사님, 친구가 몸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양호실에 데려가도 될까요? 목사님의 허락하에 짝꿍을 부축해 양호실로 데려갔습니다. 부축한 친구 몸에서 떨림이 그대로 전해졌어요. 수업을 마치고 다시 양호실로 가봤지만 벌써 조퇴했는지 짝꿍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다음 날, 그리고 또 다음 날에도 친구는 학교에 나오지 않았고 주말을 지난 월요일에야 학교를 나왔습니다. 월요일에 짝꿍을 보자마자 궁금한 걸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. 짝꿍은 집에서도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피웠대요. 본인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모태신앙이던 친구 집에 목사님이 와 기도도 드리고 했다고 합니다. 시간은 빠르게 지나 수학여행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어디로 수학여행을 갈지 설문조사를 하는 등 학생들은 기대감에 부풀어 올랐어요.
하지만 설문조사에서 다른 여행지가 인기를 끌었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여행지는 결국 경주가 되었습니다. 이럴 거면 왜 설문조사를 하나 싶었어요. 그래도 여행이란 단어에는 무슨 힘이 있는지 다시 또 기대가 됐습니다. 그 시기에 방구석이 시끌시끌해 가봤더니 다른 친구들이 또 분신사바를 하고 있더라고요. 전 제 짝꿍 꼴을 보고도 분신사바가 하고 싶냐며 애들을 말렸으나 들은 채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 저를 다른 친구가 옆에서 거들어줬어요. 친구의 할머니가 무당이라고 했나? 그래서 그런지 이런 주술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더라고요. 여담이지만 이 친구가 수학여행 갈 때 기차 타고 갈 거란 예언을 한번 했었습니다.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버스 타고 수학여행 가는 게 일반적이라 다들 기차 타고 갈 거란 생각은 꿈에도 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정말 이 친구 말대로 우리 학교는 당시 기차 한 대를 통으로 빌려 경주로 내려갔습니다. 친구 말로는 어디서 기차 타는 게 보였다나 뭐라나. 시간은 빠르게 흘러 드디어 수학여행 날이 다가왔습니다. 어느 수학여행이나 그렇듯 재미없는 설명도 듣고 반마다 기념사진을 찍었어요. 마지막 날 밤 레크레이션을 끝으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. 여행의 마지막 밤이라 약속이라도 한 듯 선생님들의 경계가 느슨해져 비교적 자유로운 밤이 되었어요. 방별로 옹기종기 모여 과자를 까먹고 하하호호 수다를 떨었습니다. 누가 방문을 세게 두들겼습니다. 근처 친구가 문을 열어주자 다른 반 친구 세 명이 모습을 드러냈어요. 그런데 친구 두 명이 한 명을 양옆에서 부축한 채로 방에 들어오는 겁니다. 저는 그 친구들과 친분이 없어 지켜보기만 했고 좀 친했던 다른 친구가 다가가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어요. 대충 얘기를 들어보니까 불 다 끄고 분신사바를 하다 애가 이상해서 데리고 온 거라고 하더라고요.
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니까 기어이.
기차를 타고 갈 거란 사실을 맞춘 친구가 결국 사고를 치는구나 라며 혀를 찼습니다. 그런데 정말 그 친구는 상태가 많이 이상해 보였어요. 고개를 푹 떨구고 가만히 있다가 혼자 미친 듯이 웃질 않나, 또 갑자기 펑펑 울지를 않나, 어느 게 진짜 그 친구의 본성인지 분간이 가지 않았습니다. 친구 말로는 말수도 없고 조용한 내성적인 아이라고 했어요. 저도 다른 반이지만 몇 번 마주친 적이 있어가지고 저런 아이는 아니었는데 라고 생각했습니다. 시시각각 변하는 친구의 모습에 소름이 끼쳤습니다.
시끄러워. 제발 조용히 좀 해. <laughs> 조용히 해! 시끄럽다니까!
마치 지난번 교실에서 본 짝꿍을 보는 것만 같았습니다. 아니, 짝꿍보다 상태가 더 심각해 보였어요.
야, 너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엄한 사람 붙잡지 말고 차라리 나한테 와라.
내가 미쳤어? 기가 센 니년한테 내가 왜 가?
심지어 신기가 있어 보이는 그 친구와 이런 신경전까지 펼쳤습니다. 거의 세 시간 동안 비명과 욕이 오갔습니다. 주변에서 보던 친구들도 무서워서 몇몇은 눈물을 보였어요. 저에겐 난생 처음 빙의된 사람을 본 경험이었습니다. 주워들었던 빙의 현상과 너무나 닮았거든요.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았던 수학여행의 마지막 밤은 비교적 싱겁게 끝났습니다. 세 시간 정도 신경전을 펼치던 빙의 걸린 친구는 제풀에 쓰러지듯 구석에 가 기절했어요. 다음 날 아침에 깨어보니 왜 자기가 다른 방에서 자고 있는지 어리둥절해 하더라고요. 저와 제 친구들도 도무지 지난밤 있었던 일이 믿기지 않았습니다. 모두 퀭한 모습으로 아무 말 없이 아침 식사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. 들리는 소문엔 빙의 걸렸던 친구는 수학여행 복귀 후 한동안 학교에 나오지 않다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갑자기 학교를 그만뒀다고 합니다. 이상 학창시절 겪었던 무서운 수학여행 경험이었습니다.
음, 분신사바하고 관련된 사연이군요.
근데 마지막에 보면 결국 그 친구는 학교를 그만뒀다고 하는데 계속 따라다녔던 걸까요?
이 정황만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?
네, 수학여행지에서 따로 떼낸 건 아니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음,
음, 좀 뭐라고 이제 궁금하긴 해요. 사실 되게 안 좋은 일을 겪었지 않았을까. 학교를 그만둔 거니까.
네,
다닐 수 없을 정도로에 대한 피해가 있지 않았을까. 사실 이 이야기 뒷면에는 뭐 이렇게 빠르게 끝나긴 했지만은
네네,
음.
저는 이 세 시간 동안에 싸웠다고 그랬잖아요. 뭐 몇 시간 정도 이렇게 싸웠다고.
네, 네.
그 귀신은 그 친구들 중에 또 다른 타켓을 물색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길게 이렇게 계속 얘 입장에서도 막 말싸움할 그건 아니거든요.
세 시간 동안.
네. 그래서 이제 다음 타켓을 이렇게 보고 있지 않았을까. 왜냐면 분신사바라는 게 이제 강령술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이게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우선 마음적으로 귀신을 부르는 거잖아요.
네,
네.
그죠?
그리고 이제 무언가가 왔을, 왔을 거고 이때 분신사바 했던 사람들하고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전부 다 타켓이 됩니다.
음. 아.
에, 굉장히 위험한 거죠.
아, 그 주파수를 맞는 사람을 찾는 거죠.
주파수가 맞았기 때문에 온 거기 때문에.
아.
예. 그러니까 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
그죠.
근데 이제 주파수를 강제로 맞춰서 온 거기 때문에 이미 맞춰져 있는 상태야.
음.
아무도 안 봐도 돼.
음, 음.
왜냐면 강제로 맞춰놓은 거니까.
음. 어, 그러면 이거 잘못했다가는 껐덕해가지고 진짜 위험한 귀신이 오면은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네요.
그죠, 그죠, 그죠. 약간 이런 케이스가 아니었나.
음.
여고생분들, 여중생분들 옛날에 저희 나이 때는 분신사바 굉장히 유행했었거든요.
맞아요.
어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, 굉장히 많은 썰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. 근데 약간 좀 거기서 막혔던 게 무속인 집안의 이제 손녀딸인데 사실 뭐 기센녀한테 내가 왜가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얘네 집 가봐야 무당이 있으니까 안 간 거예요.
음,
예, 예.
거기까지 보이는 거죠.
어차피 귀신들 입장에서는 무당이 가장 좋은 케이스인 거예요. 왜냐면 얘가 빌어줘서 나는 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무당들이 흉가 가면은 무당한테 딱 이렇게 앵기는 거예요.
음. 아, 예.
음.
그러니까 약간 좀 보면 무당 보면은 귀신이 무서워서 피한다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오히려 더 가요.
음, 도와달라고.
음,
뭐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전쟁터야.
네.
전쟁터인데 우리가 이제 도와주겠다고 다른 유엔군이라고 해야 되나요? 뭐 이렇게 해서 왔어.
네.
그러면은 그 전쟁 피해자분들은 도망가나요?
아니요?
아니죠.
아, 저 좀 도와주세요. 먹을 것 좀 주세요.
음,
이렇게 달라붙잖아요.
그쵸, 그쵸.
네.
그런 케이스인 거예요. 근데
어.
음,
왜 뭐 내가 니네한테 왜가 기가 세가지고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뭐, 뭐가 있겠어요?
음,
음,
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입장인데.
음.
음,
음.
산속에 돌아다니는 귀신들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는 약간 이유가 있으니까 가지 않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음.
네.
어, 근데 제가 이제 약간 빙의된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혹시 빙의되신 분들을 보신 적이 있으세요?
저희 맨날 봐요.
네.
매일 봐요.
네.
저는 어제도 본 것 같은데요.
저도 어저께 보고 왔어요.
예.
근데 이 사람이 진짜 연기하는 것 같으세요? 아니면 진짜로 빙의가 된 것 같으세요?
어, 연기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어요.
어.
왜냐면은 내가 사연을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막상 가가지고 딱 했는데 자기가 뻘쭘한 거야.
음,
안 나오니까.
음.
어, 나 진짜 증상이 있는데 해서 그때 기억을 더듬어서 이제 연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티가 많이 나죠.
음.
사실상
아,
음,
이제 저희가 예, 예, 몇 번을 이제
<laughs> 감별사.
음.
본 거니까.
맞아.
네.
네.
어, 그러면 어제 경험은 진짜 신기했구나, 그러면.
음.
네.
음.
이 짝꿍과 다른 반 친구에게 빙의된 귀신은 어떻게 또 같은 귀신이었을까요?
아니요, 저는 같은 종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뭐 같은 귀신일 가능성도 있죠. 근데 이미 얻은 몸을 다시 내려놓고 다른 애한테 가는 필요성이 있을까라는 부분이죠.
음.
그래서 저는 아마 각자 다른 개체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해요, 사실.
음.
음.
음. 근데 지금 이 사례가 이제 이 질문을 좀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분신사바는 형님 많이 위험한 강령술일까요?
되면 위험한 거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기절놀이 하잖아요.
네.
네.
어렸을 때 그거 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기절놀이. 그건 위험한 건가요?
위험한 거 아닙니까, 형님?
그죠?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했던 사람들이 다 죽진 않았잖아요.
아, 맞아요.
그쵸.
그런 케이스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약간 기절놀이하고 연관시켜서 좀 그렇긴 하지만은 위험할 땐 위험하다는 거지.
음.
음.
최악의 상황을 생각했을 때요.
아, 그죠, 그죠, 그죠.
예. 어우.
맞아요. 이게 무당들도 보면은 죽어 있는 그 귀신들을 또 불러내는 그런 것도 하지 않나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, 예, 예.
이제 무속인 입장에서도 공짜로 귀신을 불러내는 건 없어요. 확실히 귀신과의 거래는 공짜라는 게 없습니다.
아,
음.
무속인 입장에서 나는 귀신도 부려라고 얘기하지만 결국은 귀신을 불러서 점사를 보든 얘에 대해서 뭔가 얻어냈으면 이 귀신한테 하나의 대가를 또 줘야 돼요. 예, 뭐 밥을 준다든가 아니면 뭐 다 얘가 원한다는 뭔가를 해줘야 돼.
아. Give and take네요.
어, 당연히 그렇죠.
네.
예. 아니 너는 자고 있는데 갑자기 막 뭐 우주인이 너를 딱 소환했어.
음,
네.
네.
라고 했어.
그럼 진짜?
너 쌌어. 그냥 싸?
아니요.
어, 왜 내가 왜 싸야 돼? 라고 하면은 일단 안 쏠, 안 쌀 거잖아?
네.
그런 케이스야.
그럼 돈 일억 줄게. 그러면
그치. 뭔가 야, 너 원하는 게 뭐야? 아, 난 그냥 뭐 진짜 이쁜 여자친구 있고 싶어.
음,
아, 오케이. 그거 해줄 테니까 너 똥 싸봐. 어, 똥 쌌어.
바로 싸죠?
어.
예.
뭐 그런, 그 봐봐. 귀신도 바로 하잖아.
예, 예.
음.
그러니까 귀신을 부려먹으려면은 겁이 아니라 바로 여기서 써먹을 수 있는 조건이 필요한 거야.
아,
음.
어.
음.
그런 거죠. 네.
그럼 사연에서 언급한 것처럼 기가 세면 귀신이 못 들어갈까요?
기라는 거는 사실상 하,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라는 거는요, 사람이 내뿜는 아우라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는데 뭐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사실 아, 기 존나 세 보인다, 막 기 세 보인다
음.
음.
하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라는 거는 삶의 굴곡이고 그 굴곡 안에 내가 얼마나 산전수전을 겪어봐야 되는 부분이잖아요.
음.
근데 어린 친구가 무딘 건 있겠지만 기가 세면 얼마나 세겠어요.
맞아요.
아, 그쵸.
그죠.
뭐 해봤자
예, 현실에 대해서 뭐
<clears throat>
얼마나.
사실 제가 그 귀신이 기센 년한테 내가 왜 가? 라고 했던 거는 특정적으로 시, 학생한테 너는 고집이 있는데 내가 왜 가라기보다는 그 집안에 대한 뭐 내력을 보고 이렇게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거일 가능성이 되게
아,
음.
커요.
아,
네, 그리고 기가 세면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가봐야 재미가 없는 거지.
음.
네, 고집이라고 하죠.
음.
그러니까 이건 기 부분이 아니고 고집 부분인데 내가 딱 들어갔어. 귀에 대고 야, 너 좀 죽었으면 좋겠어 라고 했는데 기가, 그러니까 고집이 없는 애는 그럴까?
음, 음,
아, 힘들어 죽겠는데 비관적으로 바로 바뀌는데 고집 있는 사람은
네.
음,
야, 너 죽었으면 좋겠어 이러는데 내가 왜 죽어? 난 좀 더 해볼 거야. 아, 씨발 좀 더 해봐. 이게 기센 거예요. 예, 귀신들이 말하는
음.
음,
자기 말에 통하지 않는 그런 아집, 고집 이런 거 때문에 귀신이 들어가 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안
음,
음.
들어간다라는 거죠.
음,
재미없어? 좀 이런 느낌이네요.
이것도 또 예시를 들어주는데 우리가 게임을 요즘 많이 하죠.
네,
네네.
게임 많이 하는데 내가 캐릭터를 딱 이렇게 오른쪽으로 딱 눌렀어. 스타크래프트에.
음,
근데 안 가. <laughs> 야, 씨, 왜 안 가는 거야? 근데 음, 하면서 이제 막 혼자서 막 반대로 움직이거나 막 자기 하고 싶 자아를 가졌어.
반대로 움직이거나
그럼 플레이어하는 입장에서 뭐야?
바로 샷건 치죠.
그죠. 당황스럽죠.
어, 아니 나 이게 안 해! 이거잖아요. 그런 뉘앙스인 거예요.
음.
예.